대한 안 좋은 인식들이 많은데 이거 왜 그렇죠? 맞아 맞아. 주위에 몇몇 한 들어 들어보니까 어 사장님 사장님 좋다고 이야기하는 거 수유식튀김기가 주위에는 평판이 안 좋아요. 왜 그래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네.
자, 거기에 대한 모범 답안. 모범 답안 나갑니다. 자, 수유식 튀김기는 두 번의 흑역사가 있었습니다. 이십 년 전 일본에서 최초로 들어와서 튀김기가 물과 기름이 섞여서 빵빵 터지면서 다 철수했다. 자, 그리고 십 년 뒤 지금으로부터 십 년 전 이천십 년도에 지방의 모 대학 교수가 한국형 수유식 튀김기를 완벽하게 개발했다 해서 이 특허를 공중에다 띄워버린 거예요. 자기가 특허 출원하지 않고. 그리고 한 이십 개 넘는 회사가 달라들어서 그걸 제조하고 유통했는데 그것 또한 어떻게 해요? 결과적으로 다 터져버렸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뭐가? 두 번의 튀김기에 흑역사가 있다. 인정. 자, 완벽하지 못했다. 인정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그것 또한 자, 뭐죠? 대부분 폭파해서 인식이 안 좋은데 이제 저희가 그 불안감을 다 없애고 완전 무결점 수유식 튀김기를 만들었습니다. 얼마나 멋져요. 자, 이런 것들이 다 뭐다? 오히려 굉장히 좋은 질문인 거예요. 내가 그냥 일방적으로 써줘내야 될 이야기를 그 사람이 묻는 질문에 대한 답으로 제가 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가죠?
네.
그래서 큐 앤 에이는 굉장히 좋은 겁니다. 자, 두 번째, 자, 수유식 튀김기가 완벽히 동물성, 제, 동물성 기름을 제거하나요? 이렇게 물을 수 있죠.
네.
아니요, 아닙니다. 어떤 튀김기나 어떤 장비도 완벽하다고 표현한 것은 불가능합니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있는데 순도 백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맞아, 맞아요.
네.
자, 동물성 기름이 제거가 되긴 하나 완벽하게 제거되는 것은 아니고 약 구십 퍼센트 정도가 제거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게 이제 모범 답안. 하지만 기름 속에서 올라온 동물성 기름이 재료에 침전되고 그리고 식용유에 섞여서 타면서 일어난 여러, 여러 가지 부작용 때문에 튀김기에 문제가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뭐다? 거의 무결점에 가깝게 새롭게 만든 회사가 저희 회사입니다. 전부 우리 자랑이에요. 우리 자랑하라고 지금 판을 깔아주는 거야. 큐 앤 에이는 너무 행복한 거. 맞아, 맞아요. 큐 앤 에이가 막 들어오면 뭐다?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우리 자랑하는 거예요. 우리가 왜 그랬는지 그걸 그냥 그들의 질문 속에 답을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뭐 또 어떤 질문 있나요? 자, 수유식 튀김기 시장이 앞으로 얼마나 확대될 수 있나요? 이렇게 묻죠. 그죠? 지금 뭐 이 퍼센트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이게 얼만큼 확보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자, 네. <clears throat> 수유식 튀김기 시장은 앞으로 어마어마하게 확대될 것입니다. 지금처럼 수유식 튀김기 결점들이 보완만 되어주고 완벽한 대안이 나온다면 다시 얘기할게요. 지금까지 수유식 튀김기의 결점들이 다 보완되고 완벽한 수유식 튀김기가 나온다면 어마어마하게 확대될 것이다. 맞죠? 자, 정인수 셰프가 만든 신제품 정인수 셰프 컨텀은 지금까지 튀김기가 폭발할 수밖에 없는 약 네 가지의 문제점을 완벽하게 해결했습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무결점 수유식 튀김기를 세계 최초로 출시합니다. 기대하셔도 됩니다. 묻지, 묻지지 않나요? 묻지잖아요. 고객이 묻는 질문에 그냥 그대로 전부 뭐다? 일치가 버립니다. 그 이유가 뭐다? 정인수 셰프 컨텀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모든 튀김기 시장은 린나이에서 정인수 셰프로 바뀐다. 자, 그 다음에 왜 아직도 우리나라 튀김기는 린나이 튀김기만 씁니까? 이렇게 물어요. 이런 질문을 합니다. 왜 우리나라의 튀김기가 구십팔 퍼센트가 아직도 린나이 것만 쓰고 있나요? 이렇게 묻습니다. 예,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세계적으로 린나이 튀김기는 국내에서 가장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만들고 있는 국내에 팔고 있는 이 팔십만 원짜리 튀김기가 해외에서는 이백만 원, 삼백만 원에 팔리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만 뭐다? 완전 역마진으로 가장 싸게 지금 팔고 있는데 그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해외는 되게 비싸게 파는데 한국만 싸게 팝니다. 한국 사람들의 속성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무조건 싼 게 좋다는 그 속성 때문에 가격을 도무지 올릴 수가 없다. 뭐 이렇게 보면 되는데 뭐 그건 답은 아닌 것 같고 잘 모르겠어요. 자, 국내 팔십만 원 정도가 현실적으로 굉장히 저렴한 튀김기가 지금 공급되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유례없이 가장 싸게 팝니다. 자, 그리고 수유식 튀김기가 좋기는 하나 앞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폭발 사례로 인해서 폭발 위험이 안정화되지 않아서 뭐다? 지금 린나이가 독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안정화된다면 어떻게 해요? 린나이는 곧 철수한다. 자, 되시겠죠? 자, 그 다음에 수유식 튀김기가 그렇게 좋다면 모두가 사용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맞아, 맞아요. 아, 수유식 튀김기가 그렇게 좋다면 모두가 다 사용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적지 마세요. 자료 드릴게요. 광주 적지 마. 자료 줄 거예요. 자료, 자료. 그 제가 되게 친절하잖아요. 이렇게 막 무식하게 여러분들 혼내도 그런 건 해줄 건 다 해줍니다. 그냥 자료 같은 거 안 적어도 돼요. 자료로 다 드릴게요. 다 교본이 있어요. 오늘 새벽에 와서 만들었잖아요. 제가 또. 제가 이런 거 만드는 거 되게 싫어하는데 여러분들 하도 막 일을 못하겠다, 뭐 도저히 뭐 영업 어렵다 하니까 제가 아 답답해서 제가 멘탈로 다 이길 수 있다고 그랬는데 그 멘탈이 안 서니 어쩔 수 없이 교본을 만든 겁니다. 제가 한 시간 만에 다 만든 거예요. 지금 만들어서 제가 카페에다 올려드릴게요. 자, 아까 방금 물은 질문 뭐죠? 수유식 튀김기가 그렇게 좋다면 왜 모두가 사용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안 쓰고 있나? 이렇게 묻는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한 질문이에요. 여기서 우리는 뭐다? 완벽하게 끝내버려야 돼요.
네, 맞습니다. 너무 좋은 수이, 수유식 튀김기임에도 불구하고 대중화에 실패한 것은 두 가지입니다. 자, 첫 번째, 일단 수유식 튀김기에 대한 사용 방법과 에이에스에 대한 충분한 인지 안내가 부족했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수유식 튀김기를 공급했던 어떤 회사도 삼성급의 에이에스를 실행하지 못했다라는 거. 요거. 자, 그 다음에 기존의 수유식 튀김기가 잦은 폭발로 인해서 고객들의 안전에 위험을 주기 때문에 일어난 시장의 현실입니다. 자, 그런데 저희는 지금 정의는 어떻게 한다? 수유식 튀김기를 삼성전자급으로 에이에스를 하겠다 선언했고 약속을 지킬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뭐다? 우리나라의 모든 튀김기는 수유식 튀김기로 전환될 것이다. 그리고 쓰는 사람들은 엄청난 만족도로 주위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뭐다? 안내할 것이다. 뭐다? 죽지 마라. 동료들이여, 죽지 마라. 수유식 튀김기를 써서 우리 목숨만은 살리자. 이런 홍보가 이제 일어날 것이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수유식 튀김기의 청소 방법이 불편하다고 하던데 사람들이. 자, 이런 이야기 있어요. 이런 이야기 처음 들어보죠? 처음 들어보나요? 여러분들 영업을 안 했어, 이런 거. 자, 중요한 거, 이런 질문이 왜 제가 다 하는 줄 아세요? 수도 없이 영업해봤으니까 아는 거예요. 여러분들 안 해봐서 이거 참 생뚱맞은 질문이고, 이거 처음 듣잖아요 지금. 아, 수유식 튀김기가 청소 방법이 얼마나 쉬운데 이거 쓰는 사람이 불편하대. 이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민너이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아무것도 아닌데 그래도 그들은 불편하다고 그래.
음.
어.
왜냐면 습관이 되어 있어서 그래.
아니에요. 자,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들이 가서 설명을 안 해봤다. 열 집, 서른 집 계속 하다 보면은요, 꼭 그런 사람이 나와요.
어.
수유식 튀김기가 청소가 너무 불편해서 나 못 쓰겠어요 하는 사람 있다 없다? 있다. 이해가 가나요?
예.
자, 그래서 영업해봐라. 좀 해봐라. 해봐야 이런 질문도 받죠. 그 지금 여러분들이 희한해. 말도 안 되는 질문을 지금 받고 있잖아요 지금. 근데 저는 수도 없이 뭐다? 설명하다 보니까 그런 질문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자, 그에 대한 답변입니다. 네! 청소 방법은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자, 제조사나 유통회사가 청소에 대한 정확한 매뉴얼을 안내하지 못한 것도 문제이고, 자, 두 번째, 또 작업자가 청소에 대해서 여러 가지 편법적인 자기의 고정관념 때문에 그 방법을 잘 쓰지 않기 때문에 일어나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자, 이해가시죠? 자, 그래서 이번에 정의는 청소에 대한 매뉴얼을 완벽하게 시스템화해서 작업자가 완벽하게 숙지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안내해드리는 기본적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이해가시죠? 뭐 가르쳐야 한다? 청소 방법을 훈련될 때까지 가르쳐라. 자, 그리고 다음 모델은 모든 근원의 문제를 다 해결해버리는 뭐다? 자동 청소 기능이 탑재된 튀김기가 나옵니다. 기대하세요, 고객님.
뭐다? 그냥 동그란 세탁기 같이 생겼고 뚜껑을 닫고 청소 버튼만 딱 눌러버리면 원심분리기처럼 기름과 물이 샥 돌아가면서 어떻게 해요? 찌꺼기고 뭐고 싹 다 끌어내버립니다. 지금처럼 물 붓고 뭐 찌꺼기 걷고 이런 거 없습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세탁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통돌이 세탁기. 동그란 세탁기에다가 기름 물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뭐? 뚜껑 닫고 청소 버튼만 딱 누르면 어떻게 한다? 물은 쫙 빠지고 위에서 물이 다시 한번 팍 내려가지고 어떻게 해요? 원심분리기로 막 돌리면서 어떻게 해요? 기름 안에 있는 미세한 찌꺼기까지 싹 다 끌고 다 내려가 버립니다. 그리고 오 분 만에 끝. 청소 끝.
음.
요게 다음 모델이에요.
가격은
가격은 백만 원 더 받습니다. <laughs> 자, 백만 원을 더 업그레이드 할 겁니다.
그게 더 낫지.
백만 원 더 업그레이드해서 이제 요거 하나 더 가는 물에서 또 백만 원 올라가고, 그 다음 후드 하나 더 들어가면서 또 백만 원 올라가고, 최종적으로 얼마까지 올라간다?
천만.
천만 원까지 올라간다. 이해가시죠?
네.
자, 고객의 이 궁금증, 고객의 민원은 우리는 해결해 줘야 된다가 우리의 사명이에요. 맞아, 맞아요.
맞습니다.
고객의 불편함을 다 없애줘야 된다. 그것은 뭐로? 가격으로. 자, 고객의 불만도 없애주되 대신 뭐다? 가격은 올라갑니다. 맞아, 맞아요.
그렇겠죠.
맞아요.
아, 불편한 걸 해결해 주는데 당연히 비싸야죠.
네, 네, 네.
쌀 수 없잖아요.
네.
그래서 천장기로 올라가서 얼마까지 간다?
천,
국내 판매 가격 이천만 원까지 갈 겁니다.
와우,
국내 판매 가격 한 대에 이천만 원. 수당 얼마?
천만.
칠백만 원. 됐죠? 자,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 여기서 이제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자, 튀길 때 물이 묻어난다면 튀김은 더 눅눅해지지 않을까요? 자, 물과 기름 반 튀기면 밑에 있는 물들이 올라와서 막 재료를 감싸고 막 이렇게 튀기면 튀김은 훨씬 더 눅눅해지지 않을까요? 맞아요, 맞아요.
아닙니다.
그렇게 물을, 물을 수 있잖아요.
음, 나올 수 있는 질문.
자, 그럼 나올 수 있는 질문이에요. 네. 수유식 튀김기에 튀기는 과정 속에 재료가 기름 속에 들어갔을 때 밑에 있는 물들이 재료를 감싸게 되어 있습니다. 올라와서. 자, 이걸 일반 결로 현상이라고 합니다. 자, 결로 현상인데 이 현상을 통해서 튀김 겉면에 물이 있는 물 공기방울들이 감싸서 폭발적으로 튀겨버립니다.
음.
폭발적으로 튀기면서 어떻게 해요? 오히려 그것을 훨씬 더 바삭하게, 그리고 물로 코팅을 하면서 어떻게 해요? 기름이 재료 속으로 못 들어가게 커버링까지 해준다. 이해가시죠? 그것은 단점이 아니라 뭐다? 강점이다. 물이 재료를 감싸는 것은 단점이 아니라 장점이다. 그래서 더 바삭하고 느끼한 게 없고 재료에 기름이 묻어나지 않는 이유입니다. 그게 바로 뭐다? 과학입니다. 자, 그게 바로 뭐다? 수유식 튀김기의 튀김 과학이다. 이해가시죠?
네.